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1월 TR ETF 폐지, 2월 절세계좌 배당금 이중과세 문제로 시작부터 다이나믹한 2025년입니다. 이 와중에 연금계좌 관련 새로운 뉴스가 하나 더 등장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항상 많은 분들의 고민사항이었던 퇴직연금 DC와 IRP 안전자산 30% 룰이 폐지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최근 큰 사건이 하도 많았다 보니 단독이라는 기사 제목만 보면 이번에 또 어떤 명목으로 절세계좌 혜택을 털어간다는 걸까 라는 걱정이 드는 요즘인데, 다행히 이번에는 나쁜 소식은 아니었습니다. 우선 기사에 나온 정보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퇴직연금 DC와 IRP에 있는 위험자산 한도 70%를 없애서 연금저축펀드처럼 주식형 ETF 100%로 투자할 수 있게 바꿔주겠다는 점이 이번 기사의 핵심 내용입니다. 일단 IRP부터 위험자산 한도를 폐지하고 단계적으로 퇴직연금 DC까지 확대하는 방향으로 계획 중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서대리는 연금저축펀드에서 현금이나 별도 안전자산 없이 S&P 500과 나스닥 ETF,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월적립 매수로 모아가는 중이고, IRP는 안전자산 30% 룰 때문에 위험자산은 나스닥 ETF, 안전자산은 솔미채와 파킹형 ETF로 세팅해놨습니다. 첫 번째 직장 퇴직연금 DC도 위험자산은 S&P 500과 나스닥 ETF고 안전자산 30%는 IRP처럼 솔미채와 파킹형 ETF입니다. 만약 기사 제목처럼 퇴직연금 DC와 IRP도 위험자산 한도 70%가 사라지면 안전자산 채울 용도로 어떤 ETF 투자할지 고민할 필요 없이 연금저축펀드처럼 월적립 매수하면 됩니다. 계좌에서 안전자산이 사라지는 만큼 당연히 자산 변동성은 더 커지겠지만 계좌 관리와 방법은 확실히 심플해질 겁니다. 다만 최근 TR ETF 폐지와 절세계좌에서 투자하는 국내 상장 미국 ETF 배당금에도 15% 원천 징수돼서 이중과세되는 문제 등 역대급 사건들이 터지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투자자를 생각하는 듯한 긍정적인 제도가 나왔다 보니 출제자 의도가 궁금해졌습니다. 절세계좌 혜택 줄이기와 세금 확보가 누가 봐도 지금 정책 기조인데, 이 와중에 퇴직연금 계좌에서 위험자산 비중 높일 수 있도록 나름 투자자 친화 정책이 새로 나온 겁니다. 마치 보일러와 에어컨을 같이 켜서 적정 온도 맞추는 것 같은 매우 이상하고 비효율적인 느낌이라 출제자 의도를 나름 열심히 생각해 봤는데요. 기사를 마저 읽어보면 제도 변경 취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금감원에 따르면 퇴직연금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 이 같은 제도 개선을 계획했다고 합니다. 최근 10년간 한국 퇴직연금 연평균 수익률은 2%대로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사실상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퇴직연금 주식 투자 비중을 높여 연평균 수익률을 끌어올리겠다는 주장입니다. 제가 정말 자주 소개했던 자료인데 미국과 호주처럼 퇴직연금이 잘 굴러가는 나라는 퇴직연금 연평균 수익률이 8%대입니다. 연평균 수익률이 2%인 우리나라와 다르게 미국인들은 은퇴할 때쯤 되면 충분한 노후 자금이 확보되는 구조입니다. 연평균 수익률 8% 정도로 퇴직연금이 20년, 30년 굴러간 덕분에 미국 직장인들은 특별한 재테크 없이 회사만 잘 다니다가 은퇴해도 퇴직연금으로만 백만장자가 되어버립니다. 2022년 기준으로 미국 전체 가구에서 순자산이 100만 달러 넘는 가구 비중이 무려 18%나 됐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백만장자들의 70%는 상속받은 재산이 아니라 직장인 자격으로 퇴직연금 DC를 통해 백만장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추가적인 재테크 전혀 없이 퇴직연금 투자만으로 말이죠. 미국 직장인들 중에서 억대 연봉자나 고소득 전문직만 가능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연금 백만장자 리스트에는 평범한 직장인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30년간 매월 60만원씩 입금하고 이 돈을 연평균 수익률 8.6%로 굴리면 10억 가까운 큰 돈이 되기 때문이죠. 작년 3분기 기준으로 100만 달러 넘게 있는 미국 퇴직연금 계좌가 피델리티 기준 49만 7천 개라고 합니다. 100만 달러면 달러 환율 1450원 기준 원화로 14억 5천만 원이나 되는 큰 돈입니다. 열심히 일하다가 은퇴해서 잊고 있던 퇴직금 계좌를 봤더니 14억 5천만 원이 들어있다면 제가 생각해도 정말 든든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만약 일하면서 받은 월급으로는 내 집 마련 퀘스트까지 클리어했다면 은퇴 후 생활비 걱정은 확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내 집 마련으로는 주거 안정감, 14억 5천만 원 퇴직금으로는 월 생활비 현금 흐름이 확보되기 때문이죠. 다른 자산, 소득 전혀 없이 퇴직금만 14억 5천만 원 가지고 있고 이 돈을 전부 SCHD에 투자하면 세전 배당금만 1년에 5,075만 원입니다. 한국의 일반 계좌 과세제도 기준으로 15% 세금과 8% 건보료 뗀 세후 월배당금은 무려 326만 원입니다. 국민연금연구원이 진행한 조사에 따르면 50대 이상 중고령자들이 생각하는 적정 노후 생활비가 부부 기준 월 297만원, 개인 기준 192만원이라고 하니 SCHD 배당금만으로도 노후 생활하기 매우 충분한 현금 흐름입니다. 매년 배당금 늘어나는 SCHD답게 물가 상승률로 생활비 걱정할 필요도 크게 없고요. 20, 30년 전 사회초년생 시절부터 퇴직금을 투자에 활용했다가 지금 은퇴한 사람이라면 노후 걱정이 없었을 겁니다. 서대리 첫 번째 퇴직연금 DC 계좌와 현 직장 DC 계좌 두 개 합치면 현재 총자산이 1억 조금 안 되는데 열심히 모아서 미국인들처럼 연금 100만장자 되는 게 목표인 이유입니다. 물론 제가 연금 받을 수 있는 20년 후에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퇴직연금으로 100만장자 돼도 노후 생활비를 전부 커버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연평균 물가상승률 3% 기준 20년 후 14억 5천만 원의 가치는 지금의 7억 9천만 원 정도로 줄어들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역시 절대 적은 돈은 아니고 아내도 저처럼 연금 100만장자가 될 예정이니 이 부분은 크게 신경 쓰이진 않습니다.
이처럼 위험자산 한도 폐지하겠다는 금감원 의도는 분명 좋지만 숨겨진 의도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국내 주식 투자 확대입니다. 정리된 표를 자세히 보면 위험자산 한도 폐지와 더불어 ISA처럼 퇴직연금 DC와 IRP에서도 국내 주식 투자할 수 있게 업그레이드 해준다고 합니다. 이번 절세계좌 이중과세 사건으로 국내 상장 미국 ETF는 큰 타격을 받았지만 코덱스 200 같은 국내 주식형 ETF 배당금은 이전처럼 배당소득세 떼지 않고 절세계좌에 그대로 들어오는 구조인데요. 이처럼 국내 주식에 대한 혜택과 접근성 높이는 방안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국내 주식의 고질적인 문제 해결 없이 국내 상장 미국 ETF 이중과세 차별과 국내 주식 접근성 개선만으로는 국내 주식시장 활성화라는 결과를 얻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오히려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면 국내 주식 투자에 대한 반감만 점점 더 쌓일 뿐입니다. 그리고 진지하게 퇴직연금 수익률을 높이고 싶다면 디폴트 옵션부터 다시 손보는 게 더 확실한 방법 아닐까 싶습니다. 예전에 디폴트 옵션 관련해서 영상으로도 한번 이야기했었는데요. 한국에서 적용한 디폴트 옵션에는 원리금 보장이 선택지로 있다 보니 제도 도입 취지와 다르게 10명 중 9명이 디폴트 옵션으로 원리금 보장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퇴직금은 최후의 보루라는 인식이 있다 보니 원금과 투자 중 고를 수 있다면 많은 분들이 원금을 고르게 됩니다. 사실 이건 미국인들도 비슷합니다. 미국 직장인들도 한국과 비슷하게 퇴직금 운용과 투자에 크게 관심 없습니다. 다만 한국이랑 다른 점은 미국 디폴트 옵션에는 원리금 보장이 선택지 중에 없기 때문에 강제로 투자가 되었을 뿐입니다. 미국인들이 노후 연금에 정말 관심 많고 투자를 잘해서 퇴직연금 수익률 높은 게 절대 아닙니다. 2007년 디폴트 옵션 도입 전까지 미국인들 퇴직금도 지금 한국처럼 방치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디폴트 옵션이 도입되면서 미국 직장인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음에도 은퇴와 동시에 연금 백만장자가 됐습니다. 시간과 복리의 힘으로 말이죠. 아직까지 한국 퇴직연금은 본인이 직접 신경 쓰고 관리해줘야 미국처럼 불릴 수 있는 구조인 만큼 저는 앞으로도 지금처럼 미국 ETF 중심으로 퇴직연금 모으면서 연금 백만장자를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지금처럼 안전자산 30% 제한이 있어도 IRP, 퇴직연금DC 연평균 수익률은 둘 다 7%를 넘었습니다. 퇴직연금DC 가입자분들이라면 1년에 5분만 시간 내면 충분합니다. 제도가 따라오지 못하는 만큼 저희 노후는 저희 스스로 챙겨야 합니다. 안전자산 30% 룰이 없어진다면 연금저축펀드처럼 S&P 500과 나스닥 ETF 100%로 모아갈 겁니다. 만약 이번에도 간만 보고 없었던 이야기가 되면 지금 포트폴리오를 유지할 뿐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만으로 연금 백만장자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계좌로 직접 증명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